조선초가 굉장히 어떤 무혈의 성만 바꾼 굉장히 평화적인 정권 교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 뒤에 엄청난 그 피와 응징과 권모술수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난무했던 시대더라고요.
강비소생 막내가 세자가 되었네. 이 이방원이가 세자가 되지 못해서 울적할까 염려돼서 온 거냐고 묻는 걸세. 발톱을 숨기고 있음이야.
굉장히 재밌는 게 그 정도전의 견제를 받은 이방원은
아, 솔직히 이 나라를 세우는데 나으리만큼 큰 공을 세우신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의 잔치에 낄 수 없는 그 존재가 되어 있었던 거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방원이라는 인물만 봤을 때 정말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정안군 이방원의 욕망은 어떤 권력적인 어떤 욕망이기도 하면서 또 한편 개인으로 봤을 때는
필요할 땐 손에 피를 묻게 하시더니 지나고 나니 피 묻은 놈은 필요가 없어진 것이겠지요.
이름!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김민재라는 인물은
어명이네.
한 번도 자기 뜻으로 뭔가를 해본 적도 없고 권력자의 어떤 장기말과 같은
자네가 필요해.
김지인이라는 인물은 부마, 그러니까 왕의 사위죠. 부마는 관직에 오르지 못하도록 아예 그렇게 선을 그어버렸더라고요.
원치도 않는 부마 자리에 앉혀놔 벼슬길도 다 막아놓고 저한테 뭘!
그러니까 남자가 가질 수 있는 욕망, 그런 것들을 다 이제 거세당한 인물들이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삐뚤어지고 굉장히 일탈을 일삼는 김진이라는 인물이 그려지게 된 거죠. 가희라는 여자를 만나고 잊었던 어떤 어머니에 대한 그런 그림자, 처음 느껴보는 그런 어떤 이성에 대한 감정.
내가 너를 지켜주마.
과거에는 권력에 의해 움직였다면은 정말 유일하게 자기의 감정대로 우직하게 움직이는, 트라우마를 갖고 상처를 가지고 이용당하는 존재들끼리 서로 마음을 열게 되고 사랑을 하게 되고 결국은 파국으로 치닫는 그 시대에 정말 그냥 날 것으로 정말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 살아 움직이는 그 캐릭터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